문양이 나왔는데 하나도 안 클릭을 해놨더니 지금 보니까 전투력이 어저께까지만 해도 1등이었는데 지금 2등으로 떨어졌거든요. 지금 1위분하고 몇천 투력이냐? 4천 투력 차이가 나는데 일단 저는 문양이 아직 한 해도 안 돼 있는 상황이고 1위 패키지도 구매가 안 돼 있으니까 다시 한번 또 1위 탈환을 위해서 달려볼 수 있겠네요. 일단 저기 문양을 줄 수 있는, 아, 이런 식으로 문양을 일단 공짜로 하나 주네. 투력이 많이 올라가는구나. 일단은 장착을 하나 해놓고 빼는 거는 아무 때나 뺄 수 있네요. 던전 안에 들어가면은 문양을 랜덤으로 주나? 거래소에 문양을 파나? 문양은 따로 없는 것 같은데 아닌가? 한번 돌아서 해봐야 되겠네요. 던전에서만 구할 수 있고 아예 그냥 처음부터 귀속으로 떨어져요. 짱구 형님 어서오세요. 아, 그러면 던전을 돌아서 올려야겠네요. 일단 현 상황에서는 던전을 돌려서 올리고, 일단 서브 퀘스트들이 문양 관련한 퀘스트들이 계속 나온 것 같은데, 아, 요런 식으로 이제 CP를 이용해 가지고 강화를 시킬 수가 있나 보네요. 이 친구라도 일단 착용을 해서 투력을 좀 더 끌어올려 보여주고요. 그 던전 2단계만 가셔야 됩니다. 1, 2단계 합산 횟수라서 미궁처럼 별개 횟수가 아니다. 아, 그러면은 최고 좋은 데를 일단 가야 되는군요. 강화도 있네. 일단 제일 높은 등급을 얻는 게 중요하겠네요. 일단 있는 대로 착용해주고, 오케이. 문장분해도 있고. 아, 저거 미궁처럼 별개 횟수인 줄 알고 오늘 1단계 가서 문장 날린 사람 많음. 아, 늦게 시작하길 잘했어요. 역시 누군가가 앞서서 한 다음에 후발주자로 가면은 먼저 한 사람은 치고 나갈 수 있겠지만 손해를 많이 본다. 여기가 포인트인 거죠? 이 옆에 거 디스페어의 혼돈, 디스페어의 혼돈 영역 2단계, 여기를 가야 된다는 거죠? 1단계 가면은 좆되는 거죠? 2단계만 돌아라. 오케이. 던전, 디스페어 혼돈의 영역 2단계 즉시 입장. 우리 대포형이랑 AI랑 셋이서 한번 가가지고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장판 스킬만 아프고 나머지 몬스터들은 고만고만하군요. 좋습니다. 바로 보스네? 뭐 별거 없네. 아니, 깼잖아. 아, 고급 2개. 하지만 나는 더 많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바로 들어가서 희귀 이상 먹으면 좋은 거군요. 간단하네. 이거 고블린 잡을 필요 없이 그냥 보스만 가서 패면 되네. 총 9번 갈 수 있다. 못 듭니다. 오, 야, 아프다. 야, 뭐야 이거. 와!
그래도 나왔네요. 다행이다. 뭐야 이게. 아프네? 뭐 이렇게 아파. 어쨌든 희귀 하나 먹었어요. 희귀 카드 하나 먹었고. 아, 좀 피해 있다 잡아야겠다. 이거 컨트롤 해야 되는구나. 그래, 이런 맛이 있어야지. 자, 빠르게 딜 넣어주고 문장 강화 해가지고 전투력을 전섭 랭킹 1위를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살짝 빠져졌다가 찌릿찌릿 근처에서 사냥하지 말고, 이게 바닥에 장판이 저기에 걸려있으면은 계속 데미지가 들어오는 거라 필살기 피해주고 빠져주고 커팅. 아, 희귀 또 안 나왔어. 아, 일단은 깨긴 깼고, 여기에서 더 하려면은 결투장을 가가지고 해야 된다. 아, 보상 있다. 오, 보상에서 아, 스킬 북을 결투장에서 얻을 수가 있나 보다. 로드나이트 거. 오, 결투장 시스템의 보상도 바뀌었네. 결투 상점에서도 구매가 가능하다. 오케이. 방어 문장을 살 수 있구나. 일단 이거 사주면은 지금 있는 것만 일단 까볼게요, 형들. 일단 있는 것만 다 까서 기본적으로 맞춰두고 그 다음에 추가로 더 할지 말지를 결정을 해봅시다. 자, 요렇게 해서 방금 전에 깬 것까지 해가지고 카드마다 이것도 옵션들이 다 다르구나. 최대 공격력이 24. 아, 옵션은 똑같은데 이제 부옵션, 이거 옵션 부여가 무기처럼. 아하, 그럼 이거는 사실상 큰 의미는 없겠네. 그러니까 처음에 깠을 때 당연히 옵션이 좋은 게 나오면 좋긴 한데 어차피 이것도 옵션 부여해가지고 더 좋은 거 끼면 되는 거잖아. 아무튼 요 정도로 착용을 해줘가지고 강화를 안 한 상태에서 11만 1800 투력까지 끌어올렸고, 아, 요걸 가지고 이제 목표 강화가 30단계까지 있구나. 재련은 이제 말했듯이 옵션 부여하는 거, 재련석이 필요하고. 이거 희귀는 그냥 아무거나 박아도 되지 않나? 이거 그림을 왜 따로 띄워놨지? 문양에 대한 이해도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공격 쪽이니까 얘네 3마리, 얘 2마리를 더 뽑아야 된다는 건 이해가 됐어. 근데 그 옆에 방어 쪽에 가면은 종류가 3종류가 있는데 얘들은 그냥 아무거나 끼워도 되는 건가? 근데 부옵션에서 강화를 했을 때 적용되는 게 틀려지는 건가?
부옵션이 물방, 보스, 금피, 근댐, 곰돌이가. 아, 여기서 오케이. 아, 그러면 이거 괜히 쪼갰네. 이런 붕딱 같은 거. 부옵션이 틀려가지고 이거를 바꿨어야 되네. 아이씨. 사냥용, PVP용 따로 해야 된다. 아, 그러네요. 일단 우리 서버는 사실상 전투가 거의 없다시피 하니까 희귀카드를 사냥용으로 해야 되네. PVE 받는 피해 감소. 오케이. 자, 이해도가 됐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대충 이거 카드에 대한 거 어쨌든 희귀 카드를 제외하고는 다 분해하는 게 맞고, 이거는 그냥 골드만 있으면은 되는 건가요? CP만 있으면? 이거에 들어가는 부가적인 재료가 뭐가 필요한가? 아, 여기, 아, 이게 필요하구나. 문장 파편이. 이거는 적당히 4강 정도까지. 근데 그 4강 중에서도 내가 써야 될 걸 미리 선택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공격력 쪽에서는 어차피 얘밖에 없으니까 하나. 아, 실패를 하는구나. 어? 2개, 3개, 4개. 오케이, 5개까지 5강까지는 찍었어요. 올릴 게 없네요. 저는 버그베어 3마리를 3강, 5강을 시킬 거고, 그 다음에 공격력은 이제 나와봐야 아는 거고. 자, 이렇게 해서 저의 전투력은 손대지 않은 상태에서 현재 보시다시피 11만 2300 투력까지 끌어올렸고요. 네, 지금까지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아프리카 형님들, 유튜브 형님들 감사하고요. 마지막 나가시는 길 추천과 즐겨찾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따가 한숨 자고 눈 뜨자마자 바로 일어나서 또 킬게요, 형들. 좀 이따가 또 봐요.
떠밀리듯 흘러.